안녕하세요. 스시이야기 노선의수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스시산원청 디너입니다. 일전에 인테리어 공사 이후 바로 런치로 다녀온 바 있는데요. 생맥주 가격도 괜찮고 또 코키지가 병당 만원이라서 언제 한번 디너로 꼭 가봐야 되겠다 했던 게 벌써 삼 개월이 흘렀네요. 테헤란로 쪽에서 들어오다 보니 제가 또 자주 가는 스시 츄르가 보이네요. 여기가 디너의 경우에는 여섯 시 반 한 타임만 받는데요. 사전 준비 같은 걸 하다 보니 거의 정시에 입장을 하게 하더라고요. 너무 일찍 가시지 않는 게 좋겠고요. 통창이 아주 멋지네요. 셰프님께서 직접 생맥 뽑아주셨고요. 이 기린생이 팔천 원입니다. 어디서는 병맥을 만 이천 원 받는데 아무튼 뭐 감사합니다. 메뉴판이 새로 만들어졌네요. 쭉 보시고요. 열심히 네타 손질 중이신 강종열 셰프님이십니다. 지난번에 이어 이번에도 서브를 맡아주셨고요. 스시 시오, 스시 산원에 계시다가 여기 청 리뉴얼 오픈과 동시에 헤드 셰프로 계십니다. 어, 나이는 잘 모르겠지만 꽤 앳돼 보이는 외모이신데요. 스시 쥐시는 것 보시면 군더더기 없이 아주 깔끔한 게 멋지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이따 직접 보시죠. 그리고 청어 손질하시길래 좀 찍어봤는데요. 대치가 큰 것도 있고 그러네요.
잠시 포토타임을 주셨는데요.
이게 두 개 우니가 어떻게?
이거는 아카운이라고 해서 좀 빨간 우니고요. 이건 두 개 다 강원도 고성에서.
아, 그래요?
네.
오.
둘 다 고성산 우니라고 하십니다. 기대감 뿜뿜입니다. 디너 팔만 원 시작합니다. 미들급으로는 낮은 가격대이죠. 차완무시 위에는 튀긴 생선과 목이버섯이 있었는데요. 생선을 튀긴 것보다는 팬프라이를 해서 좀 더 씹히는 식감을 주면 어떨까 싶고요. 꽤 뜨겁게 나와서 호호 불면서 먹었습니다. 양도 제법 되더라고요.
초된장 소스 올려드렸습니다. 가운데 있는 조개는 북방조개 살짝 불질해서 올려드렸고요. 토마토와 브로콜리, 가운데는 참외, 그리고 맨 앞에 있는 건 초당 옥수수 준비해드렸습니다. 와사비 살짝만 곁들이시고 조개 드신 후에 나머지 과일 드시면 됩니다.
셰프님께서 친절하게 설명 다 해주셨는데요. 호키가이에는 스미소가 같이 있었고요. 여름 별미라는 초당 옥수수도 챙겨주셨네요. 어, 북방조개는 그렇더라도 다른 재료들은 약간 미지근하더라고요. 좀 차갑게 내주셨으면 더 좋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 코키지 만원이 뭐 당연히 샴페인 한 병 들고 갔고요. 놀래미가 나왔는데요. 제 기억으로는 이 생선이 그렇게 부드러운 녀석은 아닌 걸로 아는데 이건 은근 부드럽더라고요.
메지마구로라고 하는 어린 참치 올려드렸습니다. 와사비 곁들이셔서 옆에 있는 실파랑 간 무, 그리고 다진 실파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.
셰프님께서 또 설명 다 해주셨습니다. 메지마구로가 나왔는데요. 맨 위가 아무래도 뱃살 쪽이 아닌가 싶고요. 기름기가 제법 붙어 있었습니다. 껍질 쪽을 살짝 아부리한 등살 부위는 같이 내어주신 실파 뭐 이런 것들과 같이 먹었습니다. 오, 계속 츠마미가 나오네요. 문어를 손질 중이시고요.
전복 사이즈는 보통으로 보입니다.
알겠습니다. 부드럽게 조린 문어와 찐 전복, 전복 내장 소스까지 준비해드렸습니다.
일단 문어부터 먹어봤는데요. 조린 정도나 시간이 좀 짧았는지 문어 살의 진득한 맛이 좀 덜 스며든 것 같았고요. 전복은 씹히는 식감 있게 쪄내셨습니다. 샤리는 따로 부탁을 드렸는데요. 염도는 그렇게 느껴지진 않았었습니다. 게우 소스는 생크림을 좀 섞은 것 같습니다. 조금 달더라고요. 맑은 국은 정말 맑게 나왔는데요. 바지락 모시조개로 우려냈다시고요. 그래도 보기와는 달리 제법 진한 맛이었습니다. 어, 치마비가 제법 나왔는데요. 이제 스시 시작하십니다.
참돔 뱃살 올려드렸습니다.
스시 첫 점은 참돔 뱃살입니다. 숙성 정도는 좋았고요. 샤리는 일단 깨끗한 느낌이 들다가도 뒷단에 살짝 짠맛이 느껴졌습니다.
어린 도미 카스고 올려드렸습니다.
지난번에도 카스고가 나왔었는데요. 이 녀석도 두툼한 식감에 심해는 슴슴하게 해서 내어주셨습니다. 셰프님 스시 주시는 모습 한 번 더 보실까요? 어, 확실히 군더더기 별로 없이 꽤 간결한 편이십니다.
잿방어 올려드렸습니다.
잿방어도 두툼했는데요. 이게 뒷단에 살짝 석유맛 같은 게 좀 좋지 않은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이게 좀 아쉬웠습니다.
가리비 관자 올려드렸습니다.
가리비 관자는 예상되는 대로 부드러웠고요.
참치 속살 올려드렸습니다.
집게를 그렇게 길게 하지 않은 것 같은 아까미는 이게 지난번에도 그러던데 살짝 조금 물컹한 식감이 있었습니다.
참치 대뱃살 올려드렸습니다. 초밥 드시고 아게 드시면 됩니다.
셰프님이 말씀하셨는데요. 이 오토로 나오기 직전에 튀김이 먼저 서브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토로 먼저 먹으라고 하신 거였고요. 오토로는 평타하는 정도였습니다. 튀김이 새돔이라는데요. 안에는 아스파라거스를 넣어서 같이 튀기셨고요. 컬리플라워로 만든 소스에는 트러플 오일을 넣으신 것 같았습니다. 새돔 뭐 그냥 생선 튀김 이런 맛이었는데요. 아무래도 아스파라거스 식감이 지배적일 수밖에 없었고요. 소스는 정성스럽게 만드셨으니 싹싹 발라 먹었습니다. 그리고 저 마지막 조각은 고구마인데요. 입가심용으로 마지막에 먹으라고 하신 건데 뭔가 좀 발랐는지 좀 과도하게 달더라고요.
단새우 올려드렸습니다.
아마에비는 세 개나 올려주셨습니다. 어째 한 마리가 좀 걸치듯이 올려졌다 싶더니 결국에는 떨어졌네요. 근데 세 개임에도 불구하고 단맛이 그렇게 돌지는 않더라고요. 우니는 아까 포토타임도 했듯이 두 가지를 같이 내어주셨습니다. 늘 그렇듯 일단 우니만 먼저 먹어봤는데요. 역시 여름이 철인 국산 우니는 뭐 기본 이상은 하는 것 같고요. 두 가지 중에서는 붉은 성게소가 조금 더 녹진했습니다.
김은 보통 같이 싸먹는 용도이긴 한데요. 저는 이렇게 입가심 겸 먹는 편입니다. 개치죠.
전갱이 올려드렸습니다.
이 아지는 조금 숙성이 되었는지 살짝 진득한 식감이 있었고요. 뒷단에 은은하게 멸치 맛이 나는 게 마치 전어에서 느껴지는 그런 맛이 살짝 스쳤습니다. 괜찮았습니다.
청어 올려드렸습니다.
옆으로 기우는 것 보시라고 억지로 좀 빨리 돌려봤습니다. 청어는 신선한 느낌 가득했고요. 두툼해서 그런지 고소한 느낌도 꽤 강했습니다. 비린 맛은 일도 없었고요. 이날의 베스트 피스였습니다. 이거 앵콜 하시는 분들 많았습니다. 저도 할 뻔했습니다만 제 앵콜은 이따가 보시고요.
금태 올려드렸습니다.
금태는 아부리를 해서 내어주셨는데요. 이게 지난번에도 그러더니 이번에 또 그 아부리가 원래는 조금 고소한 맛이나 기름진 맛을 끌어올리는 목적인데요. 이게 그닥 깔끔하지 않은 조금 거친 맛이 납니다. 거칠다는 표현이 좀 애매하긴 한데요. 아무튼 입안에서 뭔가 그렇게 좋은 기분은 아니었습니다. 안 하고 나오기 전 앵콜 스시 타임이었는데요. 둘 중에 하나 되는 것 부탁드립니다 했더니 두 개 다 주시네요. 이건 뭐 셰프님 맘이니까 저야 뭐 감사히 먹으면 되는데요. 아무튼 참돔은 부위 면적이 좁아서 두 겹 주기로 내어주셨다고 하고요. 카스고는 여전히 부드럽습니다. 셰프님께서 스시 쥐시려다 말고 잔가시를 뽑으십니다만 뭐가 저렇게 많이 나옵니까? 깜놀했습니다.
예, 제, 제, 제 것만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?
어, 뒤에서 원래 뽑아서 주는데 막내가 좀 잘못 뽑았나 봐요.
아니, 그러니까 <laughs> 그 제, 제 것만 그런 거예요? 아니면 다른 분들도?
아, 다른 분들 건 다 뽑혀져 있었는데 이게 유- 유독 덜 뽑혀 있었어요.
바다장 올려드렸습니다.
막판에 손질 잘 해주셔서 그런지 가시 걸리는 느낌은 전혀 없었고요. 맛도 고소해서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아까 가시 생각이 나면서 왠지 다행이라는 생각이 급 들더만요. 마끼 마시나 봅니다. 잠시 구경하시죠.
닭꼬지 김밥 올려드렸습니다.
어, 박고지가 조금 짜게 절여졌나 봅니다. 원래 단짠의 맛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요. 짠 쪽이 더 강한 것 같습니다.
초밥은 마지막으로 쿄꾸라고 하는 계란구이까지 올려드렸습니다.
교쿠는 진득하면서 달달한 맛도 올라왔고요. 마무리 물수건 나오는 서비스 좋습니다. 디저트는 단팥과 녹차 아이스크림입니다. 스시산원청 정리해 보겠습니다. 전체적인 내용은 지난번과 거의 동일한데요. 뭐 생맥주 가격과 코키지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어, 샤리가 처음에는 조금 얌전하고 다소 좀 슴슴한 것 아닌가 싶었는데요. 나중에 다 먹고 집에 오다 보니까 약간 짰던 것 같습니다. 물을 그렇게 많이 마실 정도는 아니었는데요. 디너라서 약간 간을 더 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했고요. 몇 가지 좀 안 좋은 재료들에 대해서 피드백을 드리긴 했는데요. 여기도 집에서 가까워서 또 금방 갈 것 같습니다만 그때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. 요 청 주변에 아까 초반에 놨던 스시 츠루 영상하고요. 역삼역 쪽이긴 한데요. 깨끗한 샤리로 소개를 드렸던 스시 마카세 런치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 마카세는 또 디너로 조만간 가봐야 되겠네요.